자, 오닉스코인이 오늘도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또 재미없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지금 단기적으로 급등하고 있는 코인 외에는 그렇게 재미있는 상황이 아닌데, 지금 시장 전체적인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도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알트코인들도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코인들 말고는 우리가 재미 볼 수 있을 만한 게 없는데, 그래서 저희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지배코인 한번 잡아들여 가지고 우리가 짧은 시간 내에 뭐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시장이 과연 언제쯤 돌아오면서 이 코인의 급등장이 올 것인가? 자, 지금 일단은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소식이 좀 필요한 상황이지만 아쉽게도 지금 미 연준에서는 계속 매파적 발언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올해는 금리 인하를 논하기엔 좀 불확실한 상황이다. 그래서 상반기 금리 동결의 전망에 달러화가 강세를 이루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안전자산 쪽으로 지금 돈이 가고 있는 상황이고, 뭐 주식이라든가 코인이라든가 이렇게 비교적 위험자산 쪽으로는 돈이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하지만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이와 별개로 앞으로 나올 만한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뭐 트럼프 정부하에서 과연 또 어떤 소식이 나오는지, 뭐 규제 완화라든가 통화 정책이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코인 시장이 그래도 상반기 때는 한 번 더 불장이 올 거라고 보고 있는 상황인데, 뭐 그 전에 우리가 이렇게 단기간에 올라갈 만한 코인을 미리부터 잡아서 수익을 챙겨갈 필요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닉스 코인의 현재 상황 자체는 한번 급등을 만들어낸 이후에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저점을 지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삼십 원 부근에서 지지 구간을 만들어 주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기다리고 있다 보면 한 번에 또 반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물려있다 하더라도, 아 내가 이거 손절을 해야겠다 하더라도 그냥 아무 때나 손절하는 게 아니라 손절도 기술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요. 그 한 가지 예시가 저희가 그동안 이 오닉스코인의 전체적인 흐름을 분석을 해드리면서 이 반등 타점과 어디서 저항이 나오는지 미리 여러분들한테 언급드린 바가 있는데, 이렇게 한참 떨어지고 있을 때, 그러니까 삼십사 원까지 내려왔던 이 이월 십일일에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손절 타이밍도 따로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떨어지더라도 삼십 원에서 반등이 나올 거니까 이때를 한번 우리가 노려보자. 그리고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가냐, 여기 사십 원의 저항이 있으니까는 이때를 매도 타점으로 잡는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단기간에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대응하셨던 분들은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으로 전환을 한 다음에 지금 상황을 지켜보게 되었는데, 아쉽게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놓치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는 이런 영상들 놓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오닉스코인이 한 번 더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어요. 이 타점들 놓치지 않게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 있도록 오닉스코인 물려 계신 분들 지금 대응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얼마에 물려 있는지 그리고 타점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오닉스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지금 반등 나오기 전에 지금 빠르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지지 구간을 형성한 상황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런 횡보가 진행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한 번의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여기서 반등 세기가 얼마나 나오는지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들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은 손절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야 되는 시기가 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확실하게 대응을 하셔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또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코인들을 계속 챙겨갔으면 하는 바람인데, 사실 오닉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 채널에서 함께 매매하셨던 분들은 정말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자, 오닉스코인이 일월 십육일에 오 원에 있을 때부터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잡아드렸기 때문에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진짜 짧은 시간 내에 뭐 열일곱 배의 수익을 내셨는데, 이런 코인이 앞으로도 나올 거고 저는 앞으로도 영상을 꾸준하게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타점들을 공유 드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제 번호까지 공개하면서 타점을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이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앞으로 또다시 이렇게 크게 급등할 만한 코인이 뭐가 있냐? 당연히 있죠. 지금 코인들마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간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한 번에 급등하는 코인, 이런 코인들이 또 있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코인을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코인 놓치면 정말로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만 살짝 말씀드릴 테니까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지 미리 매집을 하고 우리가 나중에 급등을 했을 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겠죠. 자, 제가 이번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십오 년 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코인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에 있고 이게 터지면 정말 어디까지 터질지 모를 정도로 지금 어마어마한 매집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최소 세 배 정도는 가뿐히 올라갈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으실 분들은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제가 말로만 한 게 아니라 그동안 추천해왔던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수이를 구월 십육일 매수가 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렸고, 수이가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서 무려 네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시월 십일일에 아직 백 원짜리에 있을 때 이때 추천을 드려가지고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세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시월 십일일에 문자를 보냈던 내역을 보시면 도지코인을 백구십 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리고 일 차 매도가, 그리고 이 차 매도가는 별도 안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일단은 일 차 매도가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확보하고, 그리고 이게 올라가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매도 타이밍을 별도로 잡아드리려고 이렇게 별도 안내라고 해드렸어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육백 원에 매도해라 라고 문자를 보내기 전까지는 일 차 매도가 때 팔았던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물량들은 계속 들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리플 역시 십일월 십삼일에 급등이 나올 때 이 종목을 이 순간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네 배 가까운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리또석 리또석 이렇게 이야기할 때 리플은 이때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일단 안전장치로 이천 원에 매도를 한 다음에 이 차 매도가로 삼천칠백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내역 역시 제가 십일월 십삼일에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있는데, 자, 이번에도 이러한 종목들이 여러분들한테 추천으로 나갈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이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기본적인 전략이 단기적으로 일부 물량들을 차익 실현을 해서 조정장을 대비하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물량들을 들고 있으면서 나중에 크게 올라갔을 때 우리가 어디쯤 팔아야 되냐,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보면서 제가 판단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전략으로 매매를 하니까 우리가 수익을 좀 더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정말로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란 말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의 세력들의 매집 패턴들이 분명하게 있고, 이런 패턴들을 봤을 때 최소 세 배 이상의 폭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이런 종목들을 놓쳐가지고 아, 그때 내가 그 종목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런 후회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코인 반드시 매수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뭐 소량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움직이는 것만 봐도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폭등을 하는지 한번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폭등하고 난 다음에 무리하게 따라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려버리는 그런 일 없이 미리 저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나중에 불장이 왔을 때 그 종목이 폭등을 하는 것을 한번 겪어볼 수 있고, 그리고 최소한 수익을 확보해두고 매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러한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코인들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을 확실하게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작전 코인 이런 코인들이 아니라 확실하게 많은 분들이 매매하는 코인이고 그만큼 조막손으로 장난치를 칠 수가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한번 맛보시고 저희 구독자가 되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을 하고 그만큼 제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매달 이런 종목들을 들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의 수익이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